자, 이번 시간에는 옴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의 가장 기본이 옴의 법칙이죠. 옴의 법칙인데, 자, 여기 보시면 전기에서 V가 뭡니까? V는 전압입니다. 전압. 전압이고 전압의 단위는 볼트를 씁니다. V 맞죠? 그리고 전류는 I로 나타냅니다. I 전류는 I로 나타내고 단위는 암페어를 씁니다. 암페어. 그리고 저항은 R로 나타냅니다. Resistance R. 그리고 단위는 옴으로 나타냅니다. 맞죠? 자, 그리고 전압, 전류, 저항의 관계를 간단한 공식으로 나타낸 게 뭐다? 옴의 법칙이다. 옴의 법칙. 옴의 법칙 뭐다? V는 I R이다. V는 IR. 맞나요? V는 IR이고 I는 여기서 뭐? I는 뭐다? R분의 V가 된다. R분의 V. 자, 이렇게 되는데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자, 여기 있는 요게 뭐예요? 요게 뭐냐면, 여기 보니까 가운데 원통형에 뭐가 있습니까? 띠가 있죠, 띠. 무슨 띠? 색띠. 요거는 뭐냐면 색띠 저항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색띠 저항. 뭐라고? 색띠 저항. 자, 색띠 저항 여기 간단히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띠가 몇 개 있다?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있는데 여기 이 색띠는 뭘 나타낸다? 색띠는 뭘 나타낸다? 색띠가 바로 숫자를 나타낸다. 숫자. 숫자. 어떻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예, 색깔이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 예, 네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요거는 뭘 나타내는, 첫 번째 요거는 10의 자리 숫자를 나타낸다. 뭐라고? 10의 자리 숫자. 자, 두 번째 요거는 1의 자리 숫자를 나타낸다. 뭐라고? 1의 자리 숫자. 그리고 세 번째 요 숫자는 뭘 나타낸다? 10의 뭐 여기에다가 승수를 나타낸다. 뭐라고? 10의 승수, 제곱, 3제곱. 그리고 네 번째 요거는 요 저항이 가지는 오차, 보통 금색으로 나타내는데 금색인데 요거는 오차가 5% 정도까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은 금색이 있는 데를 뭐로 생각한다? 금색이 있는 데를 색띠 저항이 뒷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에 보이나요?
자, 보시면 색깔이 어떻게 되어 있어? 색깔이 갈색, 검정색, 갈색, 그리고 뭐 금색 되어 있죠. 갈, 검, 갈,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갈금, 갈금. 갈금, 갈금인데 색띠저항 읽는 법은 나중에 다시 한번 더 하고, 갈색이 뭐냐면 갈색이 1입니다. 1, 1. 검정색이 뭐다? 0. 그리고 갈색은 또 뭐다? 1. 그리고 금색은 뭐다? 오차 이렇게 되는데 1, 0, 1, 1이 됩니다. 1, 0, 1. 자, 그래서 요걸 다시 나타내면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다? 10의 자리, 1의 자리. 그럼 뭐가 되다? 첫 번째, 두 번째 가지고는 뭐? 숫자 10을 나타낸다. 그리고 곱하기 여기 어떻게 된다? 10의 뭐 갈색 1승이 된다. 그러면 갈검, 갈금으로 되어 있는 요거는 저항값이 얼마가 된다? 요 색띠 저항의 저항값은 얼마다? 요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10의 1승이 얼마예요? 요거 다시 쓰면 10 곱하기 10이 된다. 그럼 얼마 된다? 이게 100 단위에 뭐가 된다? 옴이 된다. 100옴. 자, 그러면 요게 100옴이 나오는지 한번 회로 시험기로 한번 측정해 보는데 100옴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5% 정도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5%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한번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색띠 저항이 있습니다. 있고 회로시험기가 있습니다. 회로시험기. 자, 회로시험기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저항 나타내는 게 뭐예요? 여기 옴이죠. 옴. 근데 요게 지금 현재 지금 우리가 해보니까 몇 옴 정도로 생각이 됩니까? 여기 보시면 100옴이니까 어디로 맞춰주면 될까요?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요걸 뚜뚜뚜뚜 돌려가지고 얼마? 200옴까지, 200옴까지 한번 나타내는 거 여기에 맞춰놓고 요걸 재면 과연 도대체 몇 옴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1로 되어 있는데 회로 시험기 끝에다가 쌤이 지금 요거 아그 클립을 지금 요렇게 연결해 놨습니다. 자, 아그 클립 한쪽을 요렇게 물렸습니다. 오케이? 물렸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연결되어 있고 또 반대쪽을 한번 물려 보겠습니다. 자, 정확히 100옴이 나오는지 몇 옴이 나오는지 보세요. 뚜뚜뚜뚜뚜뚜 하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99, 98.9, 99옴. 자, 99옴 정도 나오죠. 99옴, 98.9, 99 왔다 갔다 하네. 99옴. 자, 99옴이 나온다. 자, 측정해 보니까 99옴이 나오죠. 99옴, 99옴, 99옴이 나옵니다. 왜 99옴? 원래는 100옴이 나와야 되는데 100옴에 이게 재보면 이게 회로 시험기가 정확할 수도 있고, 아니 요게 조금 오차가 생길 수가 있고, 요게 좀 만들 때 오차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있는데 100옴의 플러스 마이너스, 100옴의 플러스 마이너스 5옴은 이게 측정값이 어떻게 언제 얼마가 나오면 정상이냐 하면 100 빼기 5면 뭡니까? 95에서 100 플러스 5는 105옴까지 나오면 요거는 뭐다? 정상이다. 정상. 오차. 정상이다. 자, 우선 99옴 나왔습니다. 자, 나왔고 99옴이 나왔고, 요번에는 우리 이거 뭐예요? 이거 핸드폰 충전기죠. 핸드폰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가 이게 우리가 지금 핸드폰 충전할 때 몇 옴이 나오는지, 몇 옴이 나오는 전압이 몇 볼트로 충전이 되냐면 여기 보면 지금 나와 있나요? 이거? 나와 있다. 여기 보시면 자, 전격 출력해 가지고 몇 볼트? DC 5볼트에 2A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2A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핸드폰 충전기는 뭐다? 5볼트로 어떻게 2A를 스마트폰에 공급해서 충전을 하는 그런 장치인데, 핸드폰 끝에 보시면 원래 그 단자가 있는데 쌤이 지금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 그 안에 요걸 까보면 선이 몇 가닥이 있냐면 네 가닥이 있습니다. 네 가닥. 검정색 선, 빨간색 선, 그리고 흰 선, 초록색 선 이렇게 네 가닥이 있는데, 빨간색 선은 전류의 플러스, 그리고 검은색은 뭐다? 전류의 마이너스 해가지고 요 두 가지가 이제 전기 충전할 때 쓰는 그런 전기를 공급해주는 그런 선이고, 흰 선과 초록색 선은 이제 데이터, USB로 데이터를 이동시킬 수 있죠. 데이터 관련되는 그런 선입니다. 데이터. 자, 그래서 요걸 지금 충전기에서부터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뚜뚜뚜뚜뚜 쌤이 지금 보면 데이터 선은 자르고 빨간 선 끝에다가 아크 클립 물리고 검은색 끝에다가 아크 클립 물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여기다가 지금 여기는 몇 볼트가 공급돼요? 220볼트. 220볼트를 이제 아답터 직류 전원 장치 를 이용해 거치면 여기서 몇 볼트가 나온다. 5볼트에 2A가 지금 여기 지금 공급되는 거다. 자, 그래서 요걸 이렇게 꽂았을 때 여기서 과연 5볼트가 제대로 공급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 자, 그러면 전압을 재려면 여기서 어디를 맞춰야 됩니까? V죠, V. V인데 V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V 물결하고 V 직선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 직류전압이 직류전압. 그러면 여기 어느 쪽에 맞춰야 된다? V를 보자. V 쪽 여기 V 직선 여기서 얼마? 20대에 있는 0에서 20볼트까지 잴 수 있는 거, 0에서 200V 잴 수 있는 거, 0에서 600V까지 잴 수 있는 건데, 여기가 우리 5V니까 0에서 20까지 잴 수 있는 여기에 맞춰 가지고 측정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여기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단자가 두 개가 있고, 요번에는 핸드폰 요 선에서 선 끝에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여기 아크클 물렸습니다. 자, 전원을 한번 멀티탭에 전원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넣고, 자, 빨간색을 어떻게, 빨간색 플러스를 어떻게, 플러스를 여기 멀티미터의 플러스 쪽에 연결하고, 마이너스를 어떻게, 검은색을 어떻게 마이너스 연결하니까 몇 볼트가 공급됩니까? 5.22V, 5.22V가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5.22V, 5.22V 보이시죠? 5.22, 5.23. 자, 끕니다. 자, 껐습니다. 5.22V, 5.23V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요게 몇 볼트? 요게 지금 몇 옴이라고 아까 99옴이었다. 요게 몇 옴? 요게 99옴 맞죠? 그리고 전압이 5.22V. 그러면 자, 이게 지금 얼마라고? 99옴. 그리고 여기에 전지 여기가 지금 얼마라고? 2.22V가 공급된다. 그러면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 I는 얼마가 나올까요? 자, I는 어떻게 되나요? I는 R분의 V가 됩니다. R분의 V. 그래서 이걸 계산해 보면 99분의 5.22 하면 봅시다. 얼마가 나옵니까? 계산기 쓸게요. 5.22 나누기 99는 보자. 는 얼마다?
0.0527 쭉쭉쭉 나옵니다. 0.0527. 자, 0.0527 단위는 암페어다. 단위는 암페어. 그런데 요걸 밀리암페어로 나타내면 요걸 0.52, 요걸 밀리암페어로 나타내면 요게 어떻게 됩니까? 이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52.7 밀리암페어가 되겠죠. 52.7 밀리암페어. 과연 여기에 전원을 5.2V를 딱 공급해주면 52.7 밀리암페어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먼저 자, 여기 보시면 전류는 어디 있습니까? 전류는 이쪽 여기죠. A 되어 있는 여기죠. 자, 그러면 52.7이니까 요 200M 되는 요거 있죠. 200M. 그럼 200M 밀리입니다. M은 200밀리암페어 여기에 맞춰 놓고 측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500밀리암페어. 자, 여기다 맞춰 놨습니다. 자, 그리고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시죠. 요거 이용해 볼까요? 요거 이용해 보겠습니다. 요거. 자, 요거 없이 해도 되겠다. 자, 회로 요거 없이 할게요. 요거 없이. 자, 그러면 자, 요번에는 어떻게 하냐? 요번에는 어떻게 하냐? 요번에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아답터 있죠? 아답터에 플러스에 어떻게, 플러스에 여기 색띠장을 딱 연결합니다. 색띠장 이렇게 연결합니다. 연결하고 여기 연결하고 난 다음에 다시 자, 여기에다가 어떻게 요렇게 저항을 반대편 이어주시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요렇게 자, 있고, 자, 그래서 다시 그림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직류 공급 5V 5.2A 선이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여기 빨강 플러스 빨강 빨강 있죠. 자, 요 선에다가 어떻게 저항 99옴을 딱 연결하고 여기에 어떻게 회로시험기 회로시험기. 시험기. 요거 한 선을 연결하고 요거 또 한 선을 어떻게 여기에다가 연결합니다. 여기 요렇게 지금 회로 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하고 한번 해보면, 자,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구성했으면 지금 화면에 다 안 나오는데 보면, 자, 화면 얼마가 나올까요? 얼마가 나옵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48.8, 48.7, 48.7이 나옵니다. 48.7. 아까 48.7 밀리암페어가 지금 여기서 지금 흐르고 있는데, 아까 우리 계산했을 때는 얼마나 47 밀리암페어 나왔는데 지금 어떻다? 48.7이 나오죠. 48.7. 요거는 지금 값이 차이 난 이유는 뭐다? 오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오차가 있기 때문에. 라이트? 그래서 대충 대략 50 밀리암페어가 지금 이렇게 흐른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요걸 다시, 요게 원래 이론상으로는 여기 5볼트잖아. 5볼트, 5볼트, 5볼트고 요거는 뭐다? 100옴입니다. 그래서 요걸 I는 R분의 V 하면 100옴 분의 5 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50 밀리암페어, 0.05 밀리암페어가 나오겠죠. 0.05 밀리암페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